예, 닫히고 열리고, 예, 원격시동 걸리고, 예, 열려요. 탈거용 서비스 홈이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다가 일자 드라이브 넣고 제껴가지고 이렇게 하면 예, 탈거가 되고요. 그 다음에 퓨즈박스 커버 빼주시고, 고정 볼트가 하나, 두 개, 여기 세 개 있어요. 여기 카바 있는데 여기 세 개 풀어주세요. 풀어주시고, 이렇게 풀어주시고, 제끼시면 볼트 있거든요. 네, 볼트가 없어요.
아, 네.
예, 누가 <laughs> 빼고 흘린 것 같아요. 없어요. 원래 있는데 없고요. 그리고 퓨즈 박스 커버 안에 있는 이거 십 밀리미터 볼트거든요. 그래서 복스로 써가지고 풀어주시고, 여기도 예, 풀어주시고, 걸림 키가 여기 저기 네 군데가 있어요. 네 군데 다 제껴주세요. 이렇게 제끼시고, 운전석에 그 scuff trim 위로 당기면 탈거가 되거든요. 근데 저는 이미 빼놨는데 그냥 위로 당기면 탈거가 돼요. 탈거해 주시고, 예, 그냥 빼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빼주시고, 이렇게 빼주시고요. 로어 판넬 잡아 당기면 탈거가 돼요. 예, 탈거됐고요. 그럼 뒤에 커넥터 다 빼주세요. 그다음에 이건 뭐야? 아, 이거 ambient 하신 거구나. Shroud 판넬 고정 볼트 여기 밑에 하나 있거든요.
Shroud upper 판넬 그 틈새에 오리발 같은 거 넣고 위로 제끼면 이렇게 빠지거든요. 예, 빠지고 빼주고, 그 다음에 핸들을 오른쪽으로 돌려서 오른쪽에도 볼트 하나 있어요. 어후, 지금 부족하네. 그래서 이렇게 해주고 핸들은 빠지고. 별도 구입한 그 순놈 육 핀 커넥터에 그 제이에이모닝은 알리 제품의 메인 다섯 개 배선 연결 어떻게 하냐면, 여기가 지금 그 순정 암놈 육 핀 커넥터에 물릴 락킹 부분이고, 그 뒤를 뒤집어 보면 이렇게 생겼고요. 락킹 되는 부분을 위로 놓고 봤을 때 여기 그림 보이시죠? 그래서 위치를 왼쪽 위에서부터 상시 아이지 투, 스타트, 아이지 원, 상시 에이씨씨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알리의 상시 배선은 하나밖에 없거든요. 하나밖에 없으니까 이 상시 배선 이 두 개 중에 어느 한 군데만 상시 배선 연결해 주시고, 남는 한 군데는 남는 상시 배선 한 개는 이렇게 단선 처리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메인 알리의 메인 다섯 개 배선을 이렇게 연결 작업을 해 주시면 되고요. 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얘는 이제 그 순정 암놈 육 핀 커넥터에 jack by jack으로 꼽아주시면 되고, 그 요쪽은 당연히 이제 그 알리 본체에 이렇게 껴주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메인 다섯 개 배선 연결 작업을 해주시면 되고요. 예. 여기 꼽혀있던 그 순정 ignition 커넥터죠. 정식 명칭은 ignition 커넥터를 이렇게 여기 눌러가지고 이렇게 뺐고요. 순정 암놈 육 핀 커넥터죠. 좀 전에 메인 다섯 개 배선 그 작업한 거를 여기다 이렇게 꼽아주면 돼요. 이렇게. 제이에이 모닝은 이 보면은 위에 여기 볼트 있는데 테스트 해보니까 여기는 저 마이너스가 안 흘러요. 조심하세요. 여기, 여기 접지하시면 안 돼요. 테스트 해보니까 이 위쪽에 저 볼트는 접지가 안 되니까 밑에 쪽에 있는 이 위치에다 접지를 하세요. 절대 실수하지 마시고, 여기다가 하면은 마이너스 전기가 안 흐르기 때문에 아무 반응이 없을 거예요. 반드시 밑에다가, 지금 작업하는 밑에다가 여기다 해주세요. 여기다가 접지 배선 이렇게 연결해 주시고, door lock, door unlock 배선은 엠에프 십일이라는 커넥터에 파랑 주황이 door lock, door unlock이거든요. 그래서 이거 위치가, 요게 지금 운전석 footrest 왼쪽에 있는 엠에프 십일 커넥터예요. 여기서 여기 보시면 여기 파란색 여기 보시면 여기 파란색, 파란색하고 그 다음에 주황색에 이게 알리의 door lock, door unlock 배선을 연결했고요. 그래서 테스트를 하면 찝으면 열리고 닫혀요. 그래서 예, 이렇게 하고 또 찝으면 예, 이게 door unlock이고 그다음 파란색이 도어 락, 예, 닫히고 열리고, 그 다음에 그 도어 열림 감지 배선은 삼십일 번의 갈색의 주황줄이거든요. 그래서 얘는 지금 알리의 지금 파란색 선이 도어 열림 감지인데 여기에 이제 그 갈색의 주황줄에 그 도어 열림 감지 배선을 연결해 줬고요. 그래서 엠에프 십일에는 총 이제 세 개의 배선을 연결해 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정지등 스위치 배선, 정지등 스위치 배선은 요렇게 생긴 사 핀 커넥터에 갈색 사 번이 정지등 배선이거든요. 그래서 알리의 이 오렌지색이, 오렌지색이 네. 알리의 오렌지색이 정지등 배선인데, 해서 여기 바로 예, 브레이크 페달, 이 브레이크 페달이죠. 예, 브레이크 페달 파이프라인을 따라 쭉 올라가면 예, 바로 요 커넥터예요. 요 커넥터. 그래서 여기에 지금 갈색, 갈색에 지금 이 알리의 오렌지색 배선을 연결했고요. 얘를 테스트하면, 테스트하면 해서 여기 찝고 브레이크를 밟을 때만 플러스가 나와요. 소리가 나요. 예, 이렇게, 이렇게 테스트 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예, 이렇게 테스트 하시면 되고, 트렁크 열림 배선은 어디냐면 위치가 여기 운전석 왼쪽에 이쪽을 깠어요. 까가지고 지금 배선을 연결한 게 보이실 건데, 여기에 음, 요거죠. 네. 노랑의 검은 줄, 노랑의 검은 줄 배선이 있을 거예요. 이게 트렁크 열림 배선이거든요. 그래서 알리에 이거 트렁크 열림 배선을 이렇게 연결해 줬고요. 이 트렁크 열림 배선을 찝으면 예, 트렁크 열려요. 소리 들렸죠? 예. 그리고 깜빡이 배선, 깜빡이 배선은 이쪽 그 배선 다발, 배선 다발에 파랑의 검은 줄 들어간 선이 우측 깜빡이 선이에요. 그래서 이 알리의 깜빡이 선을 이렇게 물려줬고요. 그리고 좌측 깜빡이 선은 여기 이 비씨엠, 예, 비씨엠이란 부품인데 여기에 노랑의 검은 줄, 예, 노랑의 검은 줄 배선이 있을 거예요. 요게 좌측 깜빡이 선이에요. 요게. 그래서 알리의 깜빡이 선을 이렇게 연결해 줬고, 예, 여기서 깜빡이 신호 찾으면 되고요. 아, 이게 지금 triple turn 차종이라서 이렇게 배선을 연결한 거고, triple turn이 아닌 차종은 triple turn이 아닌 차종은 여기 운전석 좌측에 깜빡이 레바, 깜빡이 레바 바로 밑에 있는 여기 요 다기능 스위치 여기에 저 좌우측 깜빡이 선이 있거든요. 여기다 연결해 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triple turn 차종이라서 지금 이렇게 연결한 거고, 경운기 배선은 노란색 에어백 커넥터 바로 왼쪽에 있는 커넥터에 팔 번 흰색이 경운기 배선인데, 그 구독자분이 시끄럽다고 연결 안 하신다 그래서 연결은 일단 안 했는데 위치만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위치가 이게 지금 요, 요게 핸들이고, 요 핸들 아래 노란색 에어백 커넥터, 노란색 에어백 커넥터 바로 왼쪽에 있는 이거예요. 이거고, 여기에 지금 흰색 팔 번 위치 흰색 요건데, 요거를 테스터기로 찝으면 빵 하고 소리가 나요. 찝어볼게요. 찝으면 예, 소리가 나죠? 예, 요 위치고, 이 킥박스를 탈거를 할 건데 차키를 꼽아서 꼽아서 에이씨씨 잠깐 돌리세요. 돌려놓고 여기 보면 킥박스 탈거용 홀이 여기 있어요. 에이씨씨로 돌려놓으면 얘가 쑥 하고 들어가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흔들어요. 흔들어서 그냥 빠져요. 이렇게 뺐죠? 뺐고, 그리고 음, 지금 얘는 이게 지금 키감지선인데, 얘는 지금 immobilizer 차종도 아니고 keyhole 조명도 없기 때문에 선이 지금 두 개밖에 없어요. 키감지선 그 배선 두 개. 그래서 키감지선 커넥터도 그냥 여기 눌러가지고 눌러가지고 빼시면 되는데, 가려가지고 좀 잘 안 빠지네요 이게. 음. 키감지선의 릴레이 작업을 지금 했고요. 그러니까 제이에이 모닝은 지금 이 차 같은 경우는 immobilizer가 없기 때문에 immobilizer에 해당하는 이 두 배선의 선이 없어서 잘라버렸고, 그 다음 keyhole 조명도 제이에이 모닝은 원래 없어요. 그래서 오 번, 육 번 keyhole 조명선도 잘라버렸고, 삼 번, 사 번 키감지선만, 키감지선만 이거 별도 구입한 그 암놈 키감지선 커넥터에 이 두 가닥을 릴레이에 삼십과 팔십칠에 이렇게 연결해 준 거고요. 그 다음에 릴레이의 팔십오 번은 에이씨씨로 들어가고, 릴레이의 팔십육 번은 접지로 연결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키감지선에 릴레이 작업해 주시면 되는 거고요. 네, 십칠 년식 제이에이 모닝 가솔린 차량에 그 알리 스타트버튼 시공을 완료했고요. 그래서 immobilizer 차량이 아니라서 그 킥박스를 아예 차량 밖으로 드러내서 이게 또 스타트 버튼을 매립을 했고, 그 브레이크를 안 밟고 버튼을 한번 누르면 에이씨씨, 에이씨씨 이렇게 들어오고요. 그리고 버튼 한번 더 누르면 key on, 예, 계기판 전등되죠. 또 한 번 누르면 시동 꺼지고요. 그리고 이제 브레이크를 밟고 버튼을 누르면 네, 시동 걸리고요. 그리고 브레이크를 밟고 버튼을 누르면 네, 시동 꺼지고요.
안녕하세요.
네, 그래서
오늘도 안전운전 하십시오.
문을 닫고 문을 잠그고, 네, 깜빡이 작업도 해가지고 문 열고 닫을 때 깜빡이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문 열면 네, 깜빡이 들어오고, 문 닫으면 깜빡이 들어오고. 그래서 원격 시동은 여기 밑에 뭐 맨 밑에 버튼, 이거를 오 초 이상 누르면 원격 시동 걸려요. 해볼게요. 네, 원격 시동 걸리고, 그리고 원격 시동 끌 때도 동일한 맨 밑에 버튼을 오 초 이상 누르면 원격 시동 꺼져요. 네, 꺼졌고, 그리고 네, 트렁크 열림, 트렁크 열림은 홀드라고 써있는 버튼을 한 오 초 이상 누르면 트렁크 열리거든요. 네, 열려요. 네. 근데 열리는데 얘는 지금 그 일부 반 락킹이 됐기 때문에 완전히 열리진 않고요. 네, 이렇게 열리고, 다시 하면 네, 열려요.